네, 안녕하십니까. 항상 전라북도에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힘쓰고 있는 시원뷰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송천동에 왔습니다. 송천동인데요. 참숯 돼지 갈비와 샐러드 바를 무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아, 정말 멋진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바로 농부의 갈비인데요. 함께 들어가 보시죠. 가시죠. 와, 드디어 이 돼지갈비와 그리고 다양한 샐러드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상이 나오는데요. 제가 이 월남쌈도 가지고 왔습니다. 월남쌈 정말 좋아합니다. 아, 이제 참숯 돼지갈비. 아, 정말 어떤 맛일지 궁금하시죠? 어떤 맛일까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오늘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찾아온 우리 이 농부의 갈비, 참숯 돼지 갈비의 맛은 정말 우수합니다. 아우, 꽤 괜찮아요. 감동이에요. 그리고 또 이 월남쌈, 야, 이 월남쌈 정말, 야, 이런 맛은 어디서도 맛, 어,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신선한 맛이었고요. 그리고 이 채소들과 함께 먹었을 때 그 바삭거리는 식감은 정말 독특하고 인상적입니다. 꼭 한번 여러분들도 이곳에 오셔가지고요, 이 고급진 돼지갈비 정말 고급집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나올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두툼하고 맛도 좋고 정말 착한 가게라는 거죠. 이 음식들 여러분들도 꼭 오셔서 한번 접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시원뷰티비는 계속해서 아름다운 가게들, 착한 가게들 찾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